자, 그러면은 다음 동굴 한번 바위의 유물 한번 찾으러 가봅시다. 일단은 좌표로는 28에 29 정도에 있다고 하네요. 28에 29 하면 저쪽. 아, 저 돌산인데 조금 제발 보스를 안 만나기를. 가서 저건 또 뭐야? 뭐지? 또 길을. 나 진짜 좌표 못 보는 것 같아. 와. 여기 어딘데? 저 녀석을 피하려고 했는데? <laughs> 왠지 여기 같거든요? 아이씨, 피가 차. <laughs> 나 왜 동굴을 못 찾지? 아, 요거다! 이거 같다. 바로 들어갑시다. 아, 맞다. 여기 맞다. 오씨. 오, 깜짝이야. <laughs> 아, 깜짝이야. <laughs> 그게 쫓아온 줄 알았잖아. 또 어차피 여기도 동굴이 좁은 것 같으니까 여기도 그거 하나 설치하고 갑시다. 여기다가 여기가 아마 바위 유물이었지. 바위의 유물 동굴. 자, 그러면은 들어가 보죠. 근데 만약에 바위 유물이 아니었으면 웃기겠다. 무슨 산책하는 기분? 르르르르.
물인가? 수영하고 있는 느낌이네, 쟤네들. 아, 물인 것 같다. 아, 물이었네. 아, 처음 들어갈 때. 아, 여기. 아, 이렇게 물로 들어가서 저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네. 어허. 일단 막 가봅시다. 응. 보급은 무시하고 깊이 깊이 가보자고요. 깊이 깊이. 아우. 와우. 아우. 와, 동굴 넓다. 자, 이건 뭐지? 횃불 스킨. 그리고 바위 유물이 맞구만. 자, 이번에도 한번, 여기는 뭔가 어려울 듯한 느낌이 딱 들었는데 길이 길 뿐이지 이렇게 막 짜증나는 그런 구역은 아니다. 근데 역시 안에 골렘이 있는 만큼 뭔가 준비를 단단히 해와야 될 것 같아요. 어디 올라가야 되지? 아, 여기구나. 길이 여기구나. 골렘이 이렇게 막 있는 만큼 정말 준비를 단단히 해와야 될 것 같고, 여기 살짝 점프 있네. <laughs> 자, 일단 이렇게. 자, 나가기 무섭습니다. 그 앞에 프라이멀 그게 있었잖아요. 그 뭐냐, 그 락드레이크. <laughs> 여기서 바로 순간이동, 텔레포트 타가지고 집으로 가도록 하죠. 텔레포트! 집으로! 아직도 폭염이네. 우와. 일단 이 폭염이 멈추는 대로 다시 다음 동굴 맞았잖아. <laughs> 그러면 바로 다음 시간에 다음 동굴 바로 가도록 해보죠. 구독 눌러주세요.